오늘의 집은 파주시 야당동입니다. 총 11개 동 현장이고요. 이제 분양이 마무리가 돼서 잔여 세대만 남아 있어요. 3룸 한 세대 있고요. 4룸이 한 세대가 남아 있습니다. 주차는 100% 일렬 주차 가능하고요. 여유 공간이 있기 때문에 추가 주차도 가능하세요. 엘리베이터는 계단 없이 이용할 수 있고요. 보안 CCTV 잘 들어가 있습니다. 오늘은 개방감 좋은 홀룸을 촬영을 했어요. 아치형 창호로 이쁘기로 소문난 집입니다. 옵션도 풀옵션으로 들어갈 예정이고요. 안방 사이즈가 약 15자 정도 나오기 때문에 방 큰 집 원하시는 분에게도 추천드릴게요. 현재 잔여 특가로 분양 중이니까 이사 계획 있으면 바로 전화주세요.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의 영상 시작할게요. 오늘 촬영 구조는 방 4개 욕실 2개 구조입니다. 신발장은 기역자형으로 총 5칸 잘 들어가 있고요. 3연동 슬라이딩 도어 준비되어 있어요. 실내를 들어서면 복도식 구조로 이루어져 있고요. 안쪽에 일괄 소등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벽면을 이렇게 타일을 설치해서 관리에도 굉장히 용이하세요. 이렇게 통로 중간에 팬트리룸도 있기 때문에 수납에도 굉장히 좋아요. 시스템 행거 다 무료로 들어가 있고요. 이제 저 안쪽으로 거실과 주방이 있습니다. 이제 거실을 먼저 보실게요. 거실의 폭은 약 4m 76 정도 나오고요. 천정에 에어컨 전열 교환기 있습니다. 그리고 양창 구조로 개방감이 굉장히 좋고요. 한쪽 벽면이 아치형으로 카페 같은 느낌을 주고 있어요. 약 4m 40 정도 나오고 있어서 대형 소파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TV 자리도 타일을 설치해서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에요. 일체형으로 준비된 주방의 모습입니다. 주방도 이 폭이 굉장히 넓은데요. 약 사이즈는 5m 정도가 나옵니다. 그리고 냉장고 자리 있고요. 냉장고는 입주 때 맞춰서 세트로 들어가고요. 여기에 식기세척기도 들어갑니다.
환기창 잘 나와 있고요. 이쪽으로 수납 공간도 하부장, 상부장 잘 들어가 있어요. 도시가스 배관도 뽑아져 있기 때문에 가스레인지가 좋으시면 교체도 가능하시고요. 지금 이쪽으로 추가 식탁 자리도 확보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주방 옆으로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사이즈 널찍하고요. 거의 뭐 작은 방 하나 정도 사이즈예요. 1등급 보일러, 환기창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첫 번째 방부터 보실게요. 사이즈는 3m 44에 2m 60 정도 나오고요. 천정에 에어컨하고 각 방마다 개별 온도 조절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알파룸 옆으로는 안방이 있어요. 안방은 진짜 사이즈 좋은데요. 저 앞쪽의 벽면은 4m 50으로 굉장히 넓은 사이즈를 자랑하고요. 폭도 3m 46 정도로 거의 웬만한 거실 못지않은 사이즈가 나오고 있습니다. 안방에도 에어컨 들어가고요. 안쪽으로는 드레스룸, 그리고 이렇게 화장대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이고요. 안쪽으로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 공간 충분히 나와 있어요. 안쪽에 주방이 보이지 않아서 이런 구조도 많이들 선호하세요. 메인 욕실입니다. 일체형 비데 들어가고요. 안쪽으로 이렇게 욕조가 설치되어 있어서 반신욕하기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방이에요. 세 번째 방 사이즈는 3m 40에 2m 60 정도 나오고요. 천정에 에어컨 잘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한쪽으로 작게나마 드레스룸 공간이 있습니다. 인기가 굉장히 많은 집이에요. 직접 보시길 추천드릴게요. 이제 마지막으로 네 번째 방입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시야가 굉장히 좋아요. 답답하지 않은 느낌이고요. 이 마지막 요번 방만 에어컨이 없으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개별 온도 조절기는 잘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둘러보셨는데요. 오늘의 현장은 어떠신가요? 현재 다 인기 많은 구조 포룸 한 세대 남아 있어요. 빠르게 보시길 추천드리고요. 파주 쪽 매물은 100% 보유 중이니까 이사 계획 있으면 바로 전화주세요. 제가 인근에 비교할 수 있는 현장까지 다 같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릴게요.